안녕하세요, 스카이입니다. 어, 오늘은 또 그 종이핸드폰 그 리뷰인데요. 어, 그, 이 종이핸드폰 이름은 legend N입니다. legend N이고요. 그 레, 레전드 쓰리디 엘티이와 다르게 <clears throat> 엔터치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쓰리디 기능은 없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리고 레전드 쓰리디 엘티이와 배터리 용량이 아주 조금 달라졌고요. 음, 그리고 여기 앞면은 메탈 소재가 그 메탈로 되어 있지만 뒷면에는 메탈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어? 그냥 옆에서 쓰고요. 어, 가까이 보시겠습니다. 음, 이게 그, 예, 뒤로 가기 버튼, 홈 버튼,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메탈 소재로 처리되어 있고요. 여기 뉴피어라고 써있고요. 카메라와 인식하는 거죠. 인식하는 것이고, 여기는 어, 천삼백만 원의 카메라, 그리고 플래시, 그리고 여기는 어, 이 핸드폰의 핵심 기능이 어, 이 엔터치 기능 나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뉴피어 마크와 엔터치 마크, 그리고 어, 여기 스피커가 달려있습니다. 이 폰도 뭐 엘티이고요. 엘티이가 안 써있다고 엘티이는 엘티이가 아닌 건 아닙니다. 그리고 배터리는 또 오늘은 아침에 촬영했습니다. 이제 아침에 촬영하고 있는 거고요. 아침에 촬영했고요. 그래서 좀 밝고요. 어제, 어제 레전드 쓰리디 엘티이를 네, 찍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아침에 찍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생겼고요. 배터리는, 배터리는 레전드 쓰리디 엘티이랑 좀 비교가 됩니다. 네. 그리고 측면은 전원 버튼, 그리고 왼쪽 측면에는 소리 조절 버튼과 위에는 어, 녹음, 그 녹음할 수 있는, 네, 녹음할 수 있는 곳이고, 이어폰 연결하는 곳입니다. 여기 어, 전화할 때, 예, 이거는 어, 유에스비, 마이크로 유에스비 그 오 핀으로 충전되는, 네, 그리고 타입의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어, 여긴 배터리 꽂는 데고, 배터리 연결하는 데고, 뒷, 뭐 크기는 legend 쓰리디 엘티이와 똑같습니다. 동일하고요. 어, 이렇게 한 손에 잡기 편하고요. 어, 뭐 달라진 점은 배터리 용량만 좀 커지고, 칩, 그, 어, 사양 같은 건 다 똑같습니다. 사양 같은 거, 카메라 화소 이런 건 다 똑같습니다. 예. 아, 뭐, 조금 이따가, 음, 간, 간단한 비교 영상, 예, 찍어드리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스카이였습니다.